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주방을 위한 완벽한 선택. 한샘 MSYS 주방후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슬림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주방을 더욱 아름답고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주방후드 교체 고민 끝. 강력한 흡입력의 하츠 허리케인 후드 HRH-90S 실버 모델을 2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전국 어디든 방문 설치까지 쾌적한 주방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주방을 위한 완벽한 선택. 하츠 화이트 루나 레인지 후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제공됩니다. 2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쾌적하게 원산업 막후드 ONE-3701 주방후드가 32,990원에 당신의 주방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뛰어난 성능으로 냄새와 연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즐거운 요리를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하츠 통후드 렌지후드가 주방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전문가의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방